저마다의 작지 않은 권리, 저작권.
저마다의 작지 않은 오늘의 저작권 고민,
저작권 양도 등록 꼭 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설 작가로부터 저작재산권을 전부 양도받은 양수인입니다. 한국저작권위원회의 저작재산권 양도 등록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양도 등록을 꼭 해야 하나요?
창작이와 나눔이가
저작권 양도 등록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저작재산권은 당사자 간의 합의만으로도 이전됩니다. 소설 작가와 합의해서 작가로부터 저작재산권을 전부 양도받았다면 별도로 저작재산권 양도 등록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양수인이 저작재산권자가 되어 따라서 양도 등록을 하지 않은 양수인이라고 하더라도 이미 저작재산권자이므로 권리 양수 이후 저작재산권을 침해하는 자에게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 역시 저작재산권 양도 등록은 양도의 유효요건이 아니라 제삼자에게 대항할 때만 필요한 요건이라고 판시했죠. 양도 등록을 하지 않은 양수인의 침해자에 대한 권리 행사를 인정한 것입니다. 결국 저작재산권 양도는 당사자 간 의사 합치만으로 권리가 이전되고 양수인은 양도 등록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저작재산권 침해자를 상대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비용을 들여 저작권 양도 등록을 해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양수인은 등록을 하지 않아도 권리를 행사할 수 있지만 이중 양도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우리나라 저작권법은 거래의 안전을 위해 저작재산권 양도 등록을 하였다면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대항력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필 작가 갑이 저작재산권을 A에게 전부 양도했으나 이후에 갑이 저작재산권을 B에게도 전부 양도한 이중양도의 상황을 상상해 볼까요? 이 경우 A와 B는 둘 다 갑으로부터 저작재산권을 전부 양도받은 사람들로서 양립할 수 없는 지위에 있게 됩니다. 이때 A보다 B가 먼저 저작권 등록을 한다면 B가 권리자로 인정됩니다. 즉, 저작권 양도 등록을 먼저 한 사람이 보호를 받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 저작권법은 양립할 수 없는 지위에 있는 A와 B 중 누구를 권리자로 볼 것인가 하는 문제에 있어서 저작재산권을 양도받은 순서가 아닌 양도 등록을 한 순서에 따라 우열을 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 예시에서는 저작권 양도 등록을 먼저 한 B가 권리자로서 보호되어 A는 먼저 권리를 양도받았음에도 권리자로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게 되는 거죠.
따라서 저작재산권의 양수인은 양도 등록을 해야지만 양립할 수 없는 지위에 있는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으므로 추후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양도 등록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을 캡처해서 유용하게 사용하세요. 저작권 양도 등록에 관련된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꼼꼼히 공부하고 저작권을 지켜내세요. 저작권 양도 등록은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문의하세요.
저마다의 작지 않은 권리, 저작권.
다음 사연도 기대해주세요.